아니, 아니 지금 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여보세요? 까꿍?
아니, 신발 신자. 지금 나가는 이유가 다니엘이 다른 신발도 있는데 계속 이 한 신발만 신고 다니니까 제 용돈으로 신발을 사줄 거예요. 다니엘이 신발 사러 가야 되는데 자꾸 여기로 와요.
네. 여기가 어딘데요?
다
가자, 가자. 다니엘 갑시다. 다니엘, 우리 신발 사러 가야죠.
아니, 아직도 다니엘이 안 가고 있어요. 이것 좀만 하고 이제 갈 거예요.
어딜요?
신발 사러.
누나 있네. 아구 냄새. 갑시다. 우리 기저귀 갈러 갈게요.
드디어 왔어요.
아니면 이런 걸 신으면 참. 다니엘
신발 또 똑같은 거 사려고 그래요. 이거밖에 안 신어요, 진짜. 프리티에스더도 신발 하나 사줄게요. 자, 프리티에스더 요거 여기 선물 선물.
지퍼 열려요, 그거.
그것도 괜찮아?
어, 저, 어, 씨. 아니, 신고 어디가? 아니, 아니, 신고 어디 가요?
더 뜨겁잖아.
아니, 시, 신발을 짝짝이로 신고. 아니, 아니 지금.
결국 여러 개 중에서 다니엘이 제일 편한 걸로 사기로 했어요.
제 용돈으로 하겠습니다.
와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니엘 이거 잘 써.
와, 선물. 누나 선물이야, 누나 선물. 왜 다니엘 선물을 사려고 마음 먹었어요?
다니엘의 그 신발 맨날 그것만 신으니까 이제 새로운 신발 사주고 싶었는데 이걸 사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다니엘 선물 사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